만 이 세 이후로 남아있는 원시 반사는 신경계 정상 발달을 방해할 수 있으며 사회성, 교육 및 정신운동 발달에 어려움을 수반할 수 있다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이제 원시 반사가 왜 중요하냐면 자아인식을 하기 위해서 내 몸을 잘 느껴야 된다고 했잖아요. 그러니까 내 몸을 잘 느껴야 되는데 뭔가 내 몸에서 이런 것들을 느끼기 위해서는 이게 내 몸이 어떻게 느껴진다고 생각하세요? 여러분들은요. 내 몸이. 내 몸이 어떻게 느껴질까? 내 몸을 어떻게 인식하는 거지? 그냥 야 손가락 보이고 눈 보이고 발 보이고 그렇게 하면 인식하는 거 아니야? 내 목소리 움직이고 막 이렇게 하는 것들. 근데 내 몸이 인식하는 것들을 가장 쉽게 설명한다고 하게 되면, 쉽게 설명한다면요, 내 몸에 센서들이 있는데 그 센서들을 뇌에다 신호를 해서 보내야 되잖아요. 근데 마치 그거는요, 여러분들이 네이버, 그러니까 여러분 다 스마트폰 가지고 계시니까 스마트폰을 켜시고 나서 지피에스 뭐 지도를 하게 되면 내 위치가 정확하게 지피에스에 딱 잡히잖아요. 그죠? 그러면 스마트폰에서 보내는 신호를 감지해서 지피에스 위성에서 그 신호를 보고, 그리고 그 그리드라고 하는 그 좌표에다가 그 지피에스가 어느 쪽에 위치한지를 뿌려주는 거죠. 그래서 지도에다 그리는 거잖아요. 그게 정확하게 맞아야 되고 그걸 가지고 내비게이션도 사용하고 하잖아요. 그게 있을 때와 없을 때와 한번 여러 번 비교해 보세요. 있을 때와 없을 때의 그 생활의 비교를. 저 옛날에 막 지도 보면서 다녔거든요. 먼 데 갈 때는. 근데 지금은 뭐 지도 볼 필요 뭐가 있어요. 그냥 네이버 지도, 뭐 네이버가 됐든 뭐 카, 뭐 카톡 내비가 됐든 뭐, 뭐 티맵 내비가, 내비가 됐든 모두 켜가지고 딱 보면 그냥 그것들을 다 알려주는데. 그러니까 좌뇌가 발달, 그 좌뇌와 그리고 좌뇌와 연관된 세상들이 발달되게 되면서 생활 편리는 이루어진 거죠. 그래서 우뇌를 사용하진 않잖아요. 그만큼. <laughs> 왜냐면 내비 켜고 가면 되는데 굳이 내가 뭐 이걸 외워가지고 할 필요도 없고 내가 이거를 인지할 필요 뭐가 있어요. 근데 사실 몸의 발달도 그런 형태로 이루어지게 됩니다. 몸의 형태도요. 그래서 처음에 이제 전정신경계가 발달되게 되고, 그리고 시각, 청각계에 따라서 이런 것들이 다 위치 정보를 가지고 있어요. 위치 정보를. 그러니까 시각은 그냥 보는 것, 청각은 그냥 듣는 것, 그리고 체감에 대한 것들은 그냥 느끼는 것, 뭐 라이트 터치, 뭐 저희가 뭐 pressure라고 해가지고 뭐 이렇게 누르는 거, 아니면 뭐 아픈 통각이라고 얘기하잖아요. 그게 아니라 그 위치에 대한 부분들을 가지고 뇌에 보게 되면 그거를 체감적으로 그려내게 됩니다. 그래서 내가 내 몸이 이렇게 있다고 하면 내가 실제로 보는 것과 그리고 내 귀에서 들리는 걸 통해서 내 몸의 위치에 대한 것들을 선정을 시켜요. 그래서 내가 이렇게 서 있는 게 아니라 이렇게 서 있는 거고, 내가 이렇게 있는 게 아니라 이렇게 있는 게 아니라 이렇게 있다라고 하는 부분들을 두뇌에서 계속적으로 인지하게 됩니다. 그게 굉장히 중요한 역할을 해요. 근데 여기에 있어서 원시반사라고 해서 내가 위급할 때 나를 보호하기 위해서 나오는 그런 반사작용들이 실질적으로 어느 정도 이제 내 자아의 인지라든가 내 몸에 대한 인지가 되게 되면 그런 것들이 없어져야 되는데, 그런 것들이 계속 남아있는 상태로 신체 발달을 계속적으로 저해하는 거죠. 그 자체로. 그래서 이제 원시반사를 없애는 것이 어, 원래는 이제 내 몸에 내 몸을 보호하기 위해서 내가 가지고 태어난 거고 발달시킨 거지만 어느 시점 만 최소한 최대한 만 이 세가 되게 되면 이런 것들이 이제 다 없어져야 되는 거거든요. 그래서 이제 이게 사실은 우뇌 발달을 위한 가장 아, 최소 구분 단위의 구분 단위의 이제 기본 단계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. 그래서 이제 그게 중요한 거죠.